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또 세미한 음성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 십칠 편 말씀 한번 보실까요? 거기 보면 일 절 위에 표제를 써놨어요. 제목이 아니라 다윗의 기도다 이렇게 가르쳐 주네요. 무슨 기도일까요? 일 절에 그게 기도의 내용을 대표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데요. 제가 새 번역을 따와봤습니다. 여호와여, 바르게 살려고 애쓰는 나의 하소연을 들어보소서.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보소서. 두 손 모아 비노니 거짓없는 입술로 드리는 말씀에 귀 기울여 보소서. 무엇인가 간절한 기도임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해 합니다. 왜 이런 기도를 드려야만 했을까요? 오늘 구 절에 가서 볼까요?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로부터 나를 지켜주세요. 나의 눈물을 노리는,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십일 절에도 보니까 마침내 그들이 내 뒤를 따라와 에워싸고 이 몸을 땅바닥에 메어 치려고 노려보고 있습니다. 아주 위급한 상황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을 공격하고 있는 무리들이 누구일까요? 사울과 그의 무리들이 다윗을 해치고 죽이려고 했고, 다윗은 도망을 다니는 중에 나를 구해달라고 이렇게 간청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네요. 그런데 오늘 여기 십오 절에서 가보면, 십오 절에 가서 보면 이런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그만이 느끼는 행복이, 그만이 느끼는 만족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위급한 상황 속에서 자기 삶의 만족을 고백하는 내용이 오늘 시의 결론입니다. 나 힘듭니다. 나 도와주세요. 나 죽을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것이 결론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나는 만족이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기 십오 절에 보니까 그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나는 떳떳하게 주님의 얼굴을 봅니다. 잠에서 깨어나 주님의 모습을 보고, 잠에서 깨어나 하나님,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볼 때 나는 만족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여기 본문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나를 압제하는 악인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원수의 무리들이 득실거리고 있는 가운데에 자기의 삶의 만족을 고백하고 있어요.
그것은 위대한 신앙의 고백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메시지는 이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주님의 메시지는 딱 하나입니다. 이거 하나 받아 가지고 힘을 얻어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있으면서도 자기 삶에 대해서 행복을 고백하지 못하고 삽니다. 만족하지 못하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왜? 여전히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세계관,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철학관, 그들의 인생관과 예수 믿는 우리의 인생관이 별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실망하고 똑같은 것 때문에 웃고 똑같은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바라보고 즐거워하며 슬퍼하는 것을 보면 세상 사람과 똑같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들이나 우리나 인생관이 똑같다, 세계관이 똑같다, 그런 이야기요. 우리의 신앙관이 그들에게서 특별히 다를 바가 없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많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구별된 것을 그들이 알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가치관, 그들이 추구하고 있는 세계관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똑같이 살아가기 때문에 그들과 똑같이 탄식하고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행복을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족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들은 그의 얼굴을 배우려고 열심히 열심히 주를 찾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드리면 나는 떳떳하게 주의 얼굴을 봅니다. 잠에서 깨어나 보니 주님의 모습이 보이고요. 잠에서 깨어나 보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그랬습니다. 즉 다윗은 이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고백입니다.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다윗만이 알고 있는 비밀, 다른 사람이 알 수 없는 다윗은 그 행복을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렇게 행복하냐? 저는요, 여러분들이 다윗이 맛보고 있는 행복과 만족을 누리시기를 원해요.
예, 다윗이 자기가 만족을 누린다고 하는데 환난 속에서, 생명의 위협 속에서 그가 만족을 누리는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보고 배우면서 여러분들도 그것을 깨닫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만약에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이 찾는 것과 똑같은 만족을 추구한다고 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그들과 같이 행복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기에 다윗은 철저하게 자기 삶의 가치와 자기 삶의 의미와 자기 삶의 만족이 여기에 있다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십사 절에 가서 보십시다. 주님, 이 세상에서 받을 몫을 다 받고 사는 자들에게서 나를 구해 주십시오. 주께서 몸소 나를 구해 주십시오. 주님은 그들은 주님께서 쌓아두신 재물로 자신들의 배를 채우고 남은 것을 자녀에게 물려주고 그래도 남아서 자식의 자식들에게까지 물려줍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세상에서 받을 몫을 받아 가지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내가 그런 세상 사람들 곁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쌓아두신 재물을 가지고 자기들의 배를 채우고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려고 하고 그래도 남은 것을 자식의 자식들에게 물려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오늘 본문 속에서 다윗은 환난 때문에 힘든 게 아니다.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다. 그를 찾아 죽이려고 하는 많은 무리들이 그를 에워싸고 있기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날 누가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까? 총칼 들고 여러분 곁에서 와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여러분들을 괴롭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물질 아닙니까? 세상 것 아닙니까? 그것들을 추구하다가 보니까 그것들이 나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십사 절 말씀과 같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받을 몫을 받아 누리려고 하니까, 그 재물을 가지고 살려고 하니까 그것이 힘들다 그거예요. 그것이 나를 괴롭게 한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나로 하여금 죽을 지경이다. 저는 오늘 다윗의 고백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윗과 아, 세상 사람들은 그런 재물로 인해서 배를 채우고 즐거워하고 남은 것을 자식들에게 주려고 하고 더 남은 것은 자식에게, 자식의 자식에게 물려주려고 합니다. 여기에 짓눌려 있다 그거예요.
우리 모두가 여기에 우리는 다 갇혀있다 그 말이에요. 갇혀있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우리가 더 나를 힘들게 하고 이것이 나를 핍박하고 이것이 나를 죽이고 있어요. 내 영을 이것들이 나를 죽이고 있다. 그 말씀으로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세상은 이와 같이 물질로 만족을 추구합니다. 세상은 자녀로 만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남은 산업을 자녀들에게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이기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주여 나를 저들에게서 구원해 주소서. 그 말은 나는 저들과 같은 물질을 추구하는 세상에서 그들과 함께 있는 이 세상에서 나를 구원해 주세요. 여러분, 은혜가 안 돼요? 어제 낮에 설교 준비하고 저녁에는 그것 때문에 제가 행복하게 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으로 만족을 추구하면서 사시겠습니까? 사람이 사는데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자기 존재에 대한 만족이 있어야 돼요. 내가 추구하고 있는 만족이 있어야 돼요. 그것은 세상의 재물 가지고 만족을 얻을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예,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예. 인간은 자기의 먹는 것과 소유에 절대 만족하지 못한 채 살아가기 때문에 만족하게 살아가는 것 같이 보이는 사람들을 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거지. 왜 그렇습니까? 내가 만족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시기하지 않고 질투하지 않고 만족하면서 살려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추구하는 것을 추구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늘의 것을 추구하고 살아야 한다. 그 말씀이에요. 예. 행복한 사람은 그래서 만족을 얻으면서 삽니다. 하늘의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다른 사람 좀 잘 먹고 잘 사는 거 별 관심 없습니다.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분명하게 달라야 됩니다. 구별되어져야 합니다. 그들과 차이가 있어야 합니다. 다윗은 자기 삶의 행복을 노래하고 있는데 그들과 다르기 때문에 행복하다, 만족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는 떳떳하게 주의 얼굴을 바라봅니다. 그들 부러워하지 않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눈에서 떠보면 주님이 보이고요. 잠에서 깨어나 보면 주님이 내 곁에 계시고요. 그것으로 그는 만족하기 때문에, 자기 만족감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만족하면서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부러워하지 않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목적을 잃어버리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대의 실패예요. 내가 살아가는 목적을 잃어버리는 것은 가장 큰 실패다, 그 말이에요. 이것 자체가 인간의 불행이에요. 이것 자체가 인간의 불만이 돼요. 돈을 벌어도 왜 돈을 버는지 목적을 알아야 돼요. 공부를 해도 공부하는 목적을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돈 벌기가 힘들어요. 공부하기가 피곤해요. 공부하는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공부가 즐거워요. 예, 목적이 있기 때문이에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인생 자체가 즐거운 거예요. 예, 그러나 목적이 없는 사람은 그 자체가 피곤하고 힘들어요. 다른 사람 살아가는 거 흉내내려니까 따라갈 수 없고 너무나 힘들어요. 시기하고 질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목적이 있는 사람은 쉬워요. 기뻐요. 다른 사람 그들과 같지 않아도 괜찮아요. 목적이 없는 삶을 사니까 다른 사람보다도 더 물질을 추구하면서 살려고 하고 다른 사람보다도 더 욕심을 내면서 삽니다. 그러니까 이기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이야기합니다. 이기주의자가 된다고 해서 그것을 채울 수 있느냐? 채울 수가 없습니다. 채워지지 아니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이 이기주의 자체가 자식들에게 투사를 시키는 거예요. 내가 못 먹고 못 살았으니까 자식에게 넘겨주려고 하는 그 투사. 내 자식은 못 먹는다고 할, 내 자식도 다, 다 하지 못하고 자식의 자식에게 잘 살고, 잘 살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세상적인 것. 여러분, 그 무서운 이기주의를 자식에게 넘겨준다는 이야기. 그 무서운 이기주의를 자식의 자식에게 넘겨준다는 이야기예요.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생에 목적이 없이 살아가니까 그런 이기주의자가 되어버리고, 목적 없이 살아가니까 내 자식도 이기주의자로 만들어버리고, 그런 목적 없이 살아가니까 자식의 자식에게까지도 이기주의를 투사시키면서 그들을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불행한 가문이 되어버리고 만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에게 봉사할 겨를이 생깁니까? 봉사할 마음이 생깁니까? 아닙니다. 조금도 봉사할 마음이 없습니다. 조금도 배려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자기 위주로 살아갑니다. 자기 위해를, 자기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못해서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투사를 시키면서 살아갑니다. 자기도 비극적이요. 자식도 비극적이요. 자녀들도 손자들도 비극적입니다. 이런 악인들의 사고방식과 가치관과 생활 방식은 그들의 자녀들에게 그대로 유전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가문의 가시가 될랍니까? 그래서는 안 돼요. 그거 끊어야 돼요.
표현을 다 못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눈 떠보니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네요. 피곤하고 어렵게 내가 잠들었지만 눈 떠보니 주님이 보이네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추구하면서 살다가는 주님이 내 곁에 계시는 것을 보지도 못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지도 못하고 그래서 우리는 만족을 못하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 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에 눈 뜰 때 주님이 또 나와 함께 하셨구나. 눈 뜰 때 주님이 보이시는구나. 눈 뜰 때 주님 말씀하옵소서. 눈 뜰 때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하루를 출발할 때 여러분은 만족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가치를 두고 살지 말고 믿음의 가치를 두고 사십시다. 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요즘 제가 자꾸 자꾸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본지를 향해서 갑시다. 추석 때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찾아왔듯이 고향만 올 것이 아니라 본향으로 갑시다. 우리의 본지를 찾아갑시다. 얼마나 얼마나 제가 요즘 드리는 말씀입니까? 우리의 본지를 향해서 걸어가면 알량난 세상 것 때문에 내 영이 손상되지 않아요. 알량것, 알량난 세상 것 때문에 내가 예, 기분 상하지 않아요. 알량것 세상 것들, 그것들 알량나게 보고요. 우리는 주의 것을 보고 즐거워하고 우리는 하늘의 것으로 만족하면서 살 수 있으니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관 때문에 여러분 살지 말고 믿음의 가치관이 여러분의 가슴속에 가득 담기를 원하고 믿음의 가치관이 크게 보이기를 원하고 믿음의 가치관이 여러분 가슴속에서 크게 비중을 차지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큰 믿음을 소유하고 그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하나님 앞에 소원하면서 이 시간 크게 아멘 하십시다. 아멘. 우리가 아멘 하면서 추구하면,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셔요. 하나님이 더 만족을 주셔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 수 있도록 감동을 주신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구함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바라보고 있으니 그들과 같이 똑같은 것 때문에 울고 똑같은 것 때문에 웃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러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에서 울고 웃는 그러한 자리에서 나를 구원해 주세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에서 여러분들도 나를 주님이여 구원해 주세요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적어도 그러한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으니 우리는 그것을 추구하면서 사십시다. 거기에서 자유하십시다. 거기에서 탈출하십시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환난이에요. 그것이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영을 짓누르는 거예요. 여러분을 자유케 하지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나와야 된다 말씀이에요. 성령이요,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나도 세상 사람들의 똑같은 가치관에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믿음의 자리로 옮겨주시고 믿음의 자리에서 내가 구하는 것을 찾으며 만족하며 살게 하옵소서. 여러분, 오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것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런 환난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거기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이셨어요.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우리는 어디를 향해서 가요? 믿음의 가치관을 향해서 그것을 바라보고 가면서 하나님 나라로 가는 거예요. 본향으로 가는 거예요. 내 몸과 마음과 영이 다 본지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막막한 길, 모르는 길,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길, 손으로 잡을 수 없는 길, 그곳이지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보고 갈 수 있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을 본지를 향해서 갑시다. 세상은 온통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거기에서 돌아와요. 돌아올 수 없는 것까지 가버렸다가는 나중에는 주, 지옥에 가요. 그러기 전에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살면서도 여러분들이 발길을 돌리려고 애써야 돼요. 여러분이 어디쯤 가고 있는가를 알고 돌아와야 돼요. 그리고 어디를 향해서 가야 돼요? 본지를 향해서 가야 돼요. 하나님 향해서 가야 돼요. 왜? 어떻게 갈 수 있어요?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길을 제시해 주셨으니 갈 수 있는 거예요. 저 높은 곳을 향해서 가십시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어요. 그러나 나의 하나님, 우리 주님 바라보면 갈 수 있어요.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하면서 여러분 세상 것 애지중지하려고 하지 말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하면서 본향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갑시다. 본지를 향해서 여러분 손잡고 갑시다. 우리 성도들이 함께 손잡고 발걸음 맞춰서 가시고, 가족들이 함께 손잡고 발걸음을 맞춰서 가시고, 여러분들 곁에 있는 친구들 손잡고 발걸음을 맞춰서 함께 천국을 향해서, 본지를 향해서, 본향을 향해서 가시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요. 그래서 우리가 먹는 양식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살아갈 수 있어요. 사는 방법이 성경에 제시되어 있어서 그 방법대로 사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다르게 살아져요.
세상 사람들과는 그래서 우리는 방향을 향해 다른 방향을 향해서 가고 사는 방법도 다르고 먹는 것도 다르기 때문에 하는 목적지도 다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귀한 말씀 먹고 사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찬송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 곁에 있는 악한 것들이 다 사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의 양식을 추구하면서 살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힘의 힘을 하나님이 더해 주시기를 원하고, 그리고 천군 천사가 와서 여러분들을 돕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절대 맹목적은 맹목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철학자 쇼펜하우어라고 하는 독일의 철학자가 있습니다. 그는 천칠백팔십팔 년도에 태어났는데요. 태어난 이유도 없고, 그가 하는 말이에요. 사는 이유도 없고 죽는 이유도 없다. 삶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 하는 염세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삶을 이성이 우리를 이끄는 것 같지만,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이성이 이끄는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이다. 삶을 떠밀어내는 것은 살려고 하는 우리 개개인의 맹목적인 것 때문에 우리가 살려고 한다. 아무런 목적 없이 살아가서 되겠느냐 말이에요. 예, 아닙니다. 우리는 맹목적으로 이 세상에 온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내서 왔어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어찌 우리가 맹목적인 삶을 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맹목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온 것도 하나님의 뜻이요, 사는 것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요. 가는 곳도 하나님께로 가는 곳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지 말고 신앙의 가치관을 가지고 믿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성령님 때문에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실감이 안 납니까? 내 자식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우리 교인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예, 우리 교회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돼요. 여러분, 복잡한 삶 속에서 여러분 이런 것들 다 생각하면서 사노라고 한다면, 이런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힘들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모든 문제는 해결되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은 단순하게 믿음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성숙하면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 할 이유가 우리 교회 때문이다. 믿음으로 살아야 할 이유가 우리 가족 때문이다. 믿음으로 살아야 할 이유가 내 자녀 때문이다. 믿음으로 살아야 할 이유가 우리 환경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것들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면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깊게 깊게 뿌리가 내려지고 넓게 넓게 확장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며 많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의 환난이 무엇입니까? 사울입니까? 아닙니다. 죽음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가지고 만족해하고 남으면 자식들에게 주려고 하는 세상의 가치관, 그것이 환난이다. 그것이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이다. 다윗은 그것이 아니라 눈 떠보면 주님이 있고 눈 떠보면 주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니 나는 만족한 사람이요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쁘다 바쁘다 하면서 밤 예배 나오지 않습니다. 예배 시간에도 그래서 늦습니다. 바쁘다 바쁘다 하면서 축도 이전에 예배를 떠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바쁘게 달려가서 어디로 가느냐 하는 겁니다. 자기가 지금 바쁘면 바쁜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돈 벌면 돈 버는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목적 없이 가는 것이 인생의 비극이요 큰 불행입니다. 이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는 말, 주님, 이 세상에서 받을 몫을 다 받고 사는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 그들과 똑같이 바쁘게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믿음 때문에 바쁘게 살게 해 주옵소서. 신앙의 가치관 때문에 바쁘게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소서. 육의 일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할 수 있는 그것 때문에 바쁘게 하소서. 가정 일보다도 제단 때문에 내가 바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것이요 주님을 위해서 먼저라고 하고 제단을 위해서 먼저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살아갈 때 내게 오는 복이 더 크다. 이런 역사적인 진리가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 나중에 남는 게 없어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다 버리는 것 같으나 결국은 나에게 더 큰 것이 온다. 더 큰 기쁨이 온다. 더 큰 만족이 온다. 여러분, 이 신비스러운 역설적인 진리 앞에서 여러분들이 고백하고 아멘하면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가운데 나중에 가볍고 큰 면류관이 여러분에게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절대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것에 가치를 두지 말고 믿음으로 가치를 두고 살아가면 이와 같은 면류관이 여러분에게 주어지고 본향을 향해서 가는 여러분의 삶의 하루하루의 삶이 기쁘게 될 줄로 믿고 만족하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의 고백 속에서 이 종이 받은 은혜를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가 힘들고 어려웠던 것은 원수들이 아니고 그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또 그가 많은 무리들에게 우겨싸임을 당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늘 생각하는 것처럼 주님이 주신 재물 가지고 먹고 배부르려 하고 남으면 자식들에게 주려고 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기적으로 살면서 사람답지 못하게 살아가는 그것이 그를 힘들게 하고 그것이 다윗을 힘들게 하는 그러한 것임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고민이 아니라 나의 고민이요, 우리 성도들의 고민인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서 구원하여 주소서. 주여, 거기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눈 떠보면 주님이 계시는 것을 인하여 만족하고 눈 떠보면 주님이 옆에 보이는 것을 인하여 만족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멋지게 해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 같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그래서 계속해서 고향을 향하듯 본향을 향하게 해주시고 본지를 향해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그 십자가의 공로로 가는 길을 마련해 주셨으니, 그 길을 열어 주셨으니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본지를 향하며 살아감으로 만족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그것으로 기뻐하며 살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